와, 예원아. 너 발 얼겠다, 엄마. 와.
뭐라고? 예은아, 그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눈이야?
우리 깨깨.
우리는 깨깨.
아, 못 맞췄다.
이번에 맞춰보세요.
이번에? 이게 너무 작아. 이게 너무 작아서 아빠가 조금 할게.
맞췄어?
이거 부스터 맞췄어.
아, 진짜?
이렇게 구려.
싶지? 응?
둘, 셋. 착. 됐어.
아버지 그냥 다음 주에 예배 끝나고 오실 때
맞췄어요.
맛있냐?
오빠가 오이 만져줄게. 어, 괜찮아.
야, 하나, 아빠 엉덩이 맞춰.
내가.
한 바퀴 돌아서 발로 찰 거야. 자, 간다. 어.
실패, 실패.
빵.
예원이 발가락 빵 하는 거야?
빵.
빵, 할머니가 하는 대로 빵. 이쪽 발. 다른 발, 다른 발 해야지. 이쪽 발. 발 바꿔요. 빵. 빵 해. 이쪽 발 해야지. 이쪽 발, 이쪽 발. 빵.
야.
뭐야?